안녕하십니까, 자철이 방구땡입니다. 오늘은 짭조름한 맛과 쫄깃한 식감이 반찬으로도 좋고 안주로도 기가 막힌 버섯버터구이 바로 시작합니다. 먼저 새송이 버섯은 300g 이상 넉넉하게 준비해준 뒤에 밑동을 먼저 자르고 먹기 좋은 크기로 손질해준 뒤에 앞뒤로 뒤집어주면서 사선으로 칼집을 내줍니다. 휙! 인자 팬에 식용유를 넉넉히 둘러주고 버터구이 이름에 맞게 버터도 올려준 뒤에 새송이 버섯을 앞뒤 양옆 모두 진한 갈색빛이 뜰 때까지 구워주시면 됩니다.
찌글찌글.
잘 구워진 버섯은 옆으로 밀쳐주고 팬 빈 공간에 식용유 살짝만 다시 둘러준 뒤에 마늘 한 줌을 너무 크지도 너무 작지도 않은 크기로 투박하게 한번 다져주고 올려줍니다. 그러고 청양고추 하나도 다져서 올려주면 더욱 좋습니다. 인자 마늘과 고추를 한번 볶아주고 설탕 한 스푼과 이 채널에서 이것만 빼면 시체인 돈가스 소스 한 스푼, 굴소스 한 스푼을 넣어가 오늘도 완벽한 설동굴 조합을 완성시켜주고 한번 볶아주면 끝입니다.
볶아 볶아.
마 처음부터 끝까지 약불로 해주시면 됩니다. 인자 후추와 통깨만 살짝 뿌려주면 버섯 버터구이가 완성됩니다. 완벽한 설동굴 양념과 쫄깃한 버섯 식감에 이게 관자인지 버섯인지 구별 못하면 문제 있는 겁니다.